자, 우리 조병훈 대표님 이른 아침부터 청소하랴 왔다 갔다 바쁘시네요. 자, 힐링가든입니다. 동물, 여기저기 동물도 많고, 자, 잔디밭도 이렇게 잘 꾸며놨어요. 아이들과 모처럼 나들이해서 돗자리 깔고 맛있는 거 같이 먹고, 그 동물 구경도 하고 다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저, 저쪽으로는 염소도 있고 각, 각양각색의 닭들도 있어요. 자, 이쪽으로 한번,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자, 잔디밭도 너무 잘 해놨네요. 자, 자, 저, 저 멀리는 또 유채꽃이 보이네요. 아, 지금 피기 시작했으니 한 일주일 후면은 노랗게 필 것 같아요. 자, 이쪽에 보면 쉴 수 있는 공간하고 그네도 있고, 자, 왼쪽으로 다시 쳐다보면, 아, 쌀겨를 발효해서 찜질을 하는 효소 찜질방이 있네요. 자, 부인병에도 매우 좋다고 하더, 하더라고요. 아, 저희 체리카페 인근에 이렇게 훌륭한 휴식 공간, 교육 공간이 있답니다. 자, 모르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아직 이렇게 소문이 많이 안 난 듯. 그리고 외부에서 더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우리 시민이 많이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대표가 그래도 심혈을 기해서 이렇게 예쁘게 꾸며놨는데 우리 시민이 즐겨야 좋지 않을까요? 네, 오늘은 아침 일찍 나와 아, 우리 동네에 가볼 만한 곳 힐링가든을 한번 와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하나는 해상. 알경 봐. 알경 많이 까고서. 음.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그거 아닌 게 몇 마리야?
음,
그
오리 있는데 아직 안 움직이네요. 오리가 있어요. 어머, 쟤, 쟤 왜 저러지? 아유, 대표님 되게 부지런하세요. 아드님은 어디 갔어요?
안에서 청소해요.
아유, 아니, 안에서 청소해요? 아, 저 대표님아.
아이고, 아침에는 이것도 이러구나.
안녕. 앵무새예요. 이제 잉꼬래네요. 잉꼬.
그래서
안녕하세요. 어머, 특이하네. 개그맨 같아요. 닭개 개그맨. 기니피그예요. 아이고 귀여워. 이리 와. 이리 와봐. 맛있는 거 줘야 되는데. 어, 어, 우리 농업, 후계 농업경영인 열심히 잘하고 있어요. 유튜브에 올릴 거예요. 아, 여자, 여자친구 있어요? 여자친구. 알았어요. 여자친구 구하나요? 여자친구 구해요? 어, 왜? 농촌에 와서 살고 싶어하는 여자친구 있을 것 같은데. 응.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직 안 일어나고 있습니다. 안 일어나고 있어요. 야, 도치야, 그만 일어나라. 꺼치는가 볼까? 어머, 깜짝이야. 어, 따갑긴 따네. 일어나. 일어나세요. 얼굴이, 어, 어, 뜨거워. 어, 진짜 뜨겁다. 와.
내가 저기 뭐요, 저거.
어머, 쟤 좀 봐. 아니, 쟤 코 박고 아직도 자는 거야?
저게 뭐요?
메추리알이 알을 많이 낳았어요. 메추리알 샐러드에 넣으면 맛있죠? 아이고, 귀여워라. 메추리.
아, 귀여운 토끼예요. 아이고 귀여워. 뭐하니 얘들아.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토끼 병아리 새끼 난 깐, 알 깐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이리 온 청개. 저 청개는 우리 거예요. 홍문이도, 홍문이도. 다람쥐가, 다람쥐가 왜 없나 했더니 저기를 통과해서 쭈루루루루루루 이렇게 해서 다람쥐가 이쪽이 여기까지 오네요. 다람쥐 어디냐? 다람쥐 어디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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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람쥐 안 보인다. 여기 있다! 다람쥐. 안녕. 어. 다람쥐 혼자 사나 보네. 한 명, 하나밖에 안 보이네. 어, 따가, 따가, 아, 갔다. 어, 갔어. 어. 어디로 갈 거니, 다람쥐야? 어디로 갈 거야? 아, 저, 저, 반대로 다시 갈 거야? 그래. 어, 어, 그러면, 어, 손살같이 가버렸어. 어, 찍을 수가 없어. 아, 어, 찍을 수가 없어요. 금방 여기 도착했어요. 다람쥐가 어딨냐? 어, 떨어졌다, 떨어졌다. 찍을 수가 없어. 어, 어, 어휴, 어휴. 아, 진짜. 진짜 별거, 이거는 또 어디서, 어디서 구했대요? 어, 개가 다 있어요. 세상에. 애들 자연학습장으로는 최고예요. 우와. 어머나 세상에. 우리 어렸을 때 갯벌에서 봤던 개네. 응, 참개인가? 나는 누구냐?
이건 누구네. 저빌이랍니다. 저빌 운동하고 있어. 아침 운동. 안녕. 어머, 눈이 빨간색 같아. 노란쥐래요, 노란쥐. 쥐가 인간에게는 별 도움이 안 되지만, 뭐 다람쥐 같아요. 다람쥐 쳇바퀴 도는 것 같아요. 아주 좋아요. 아유, 부자지간에 참 보기 좋아요. 우리는 아들이 어려운데 여기 너무 보기 좋아. 화이팅입니다요. 각 모이조는 우리 대표님이에요. 음, 아, 우리 어머님도 놀러 오셨어요?
그런 거 찍어놓죠?
네. 어느 게 제일 이뻐요? <laughs>
<laughs>